야, 이거. 뭐야, 아가리 있으면.
<laughs> 냠냠이 식구들 잘 지내셨어요? 오늘도 이렇게 손맛 할머니가 이렇게 한상 차려왔습니다. 전번에 우리 친정 고모가 저기 게를 사러 갔대요.
오이도.
갔는데 게가 좀 쌈직하다고 그러면서 한 상자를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그 게로 그냥 이것저것 해봤습니다. 요거는 양념게장이고요. 요거는 간장게장하고 요거는 꽃게탕을 끓였어요. <laughs> 이렇게 김 넣고 후라이 넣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잘
<laughs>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국물 좀 드세요.
아빠 국물 좀 드려.
국물이 좋지.
아버지.
자, 당신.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laughs> 게딱지는 이게 밥 비벼 먹으면 이게 밥도둑이래.
<laughs> 게딱지 잡술게.
<laughs> 이렇게, 이거는 밥 하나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비벼. 당신도 이거 하나 먹지?
난 이거 좀 이따 이거 먹고.
아유, 요거 아주 맛있게, 야,
<laughs> 맛있다?
맛있다.
<laughs>
이 맛이야. <laughs> 야, 그의 냄새가, 게장 냄새가.
국물이 좋네, 맛있네.
맛있는데?
게장을 하나 먹어볼까? <laughs> 난 게장을 좋아하잖아. 재강이 너 게장을 못 먹어서 어떡해?
나 이거 먹으면 돼. 요거랑 저거랑.
게장을 못 먹어, 얘. 한번 먹어봅시다. 아유. <laughs> 그래야 이걸 마음대로 만지지, 이게 장갑을 껴야. 큰아들은 이거, 야, 이거 여기다 이렇게 짜줄게. 응? 자, 아니, 여기다 놔.
장갑 꼈어?
이렇게 살을 이렇게.
야,
어우, 많이 나오네, 살이.
많지?
재강아, 야, 네가 한 잔 따라.
네. 와.
엄마는 저거 하기 때문에 못 따라.
<laughs> 나 또 잊어버렸어.
엄마는 가끔가다 잊어버려.
<laughs> 가끔이 아니라 맨날 잊어버려.
다 이렇게 하잖아. <laughs>
<laughs> 여보, 당신도 이거 밥에다 하나 짜 넣어줄게. 아이고, 이거 살.
살.
응, 살.
맞네.
자,
어우.
이렇게 밥, 이렇게 해서 계란해서 하나 먹어. 계란 위에다 올려가지고.
뚜껑에서 먹었어.
후라이에 올려가지고. 그건 이따 엄마가 다리 빨아 먹을 거야.
됐어. 맛있네.
알죠? 후라이 하나씩 올려서 그거랑 같이 먹어. 저 이거 젓갈을 요 밑으로 놔.
후라이를 얹어 여기다가,
젓갈 집어서 요 밑에다 놔. 요 밑에 위에.
야, 그것도,
자, 이렇게 짜가지고. <laughs> 이야, 살 많이 나오네.
살이 아주 제대로 올랐네.
오, 이렇게.
어이구, 내가 게장을 좋아하는데 이거 이렇게 먹어야지.
밥도둑이야.
야, 재강아, 너는 이거
응.
한번 먹어봐. 이거 괜찮아.
매운 거? 하나 더 줘봐.
이거 매콤해서 괜찮아.
몇 개 생겼다.
냠냠냠냠냠냠 해.
응.
응. 자, 재호 이거 게 하나 더 짤까? 응? 하나 더 짤게.
아주 장갑 낀 김에 다 해.
장갑 낀 김에.
<laughs>
자,
일용 장갑 좀 갖고 올까, 형도?
이야,
살이 많다.
야, 살이 그냥 심하네.
<laughs>
장갑을 이거를 뽑아야 되겠네.
벗겨져요?
아니야, 이렇게 벗으면 돼.
뒤집어.
응, 뒤져봤어.
그렇지.
어때? 괜찮아?
맛있네.
먹을 수 있어?
음.
잘 됐다. 너 게를 못 먹어서 게장을 못 먹어서 어쩌나 그랬더니.
<laughs>
자, 이거랑 이렇게 섞어서.
밥이 그냥 확확 없어져 버리는데, 밥이?
<laughs>
게장 있으니까, 진짜 밥도둑이네.
맛있다. 음? 아유,
아,
양념장도 하나 먹어봐, 너. 양념.
양념장 맛있네.
맛있어? 아니, 너 매워서 괜찮을까?
음.
그죠?
그렇게 안 매운데?
응, 많이 안 매울 거야, 이게.
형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먹어봐.
언젠가 서울에 보고 와서 이거 해먹었지.
<laughs>
회에다가 <laughs> 생선을 <laughs> 뭐 찜으로 좋아.
야, 되게 많이 나오네, 이게 살이.
<laughs>
지금 가을에는 꽃게철이야 이게. 지금 먹는 철이야.
아니, 그러니까, 봄에는 알배기 암깨 꽃게가 나오고, 가을철에는 숫게를 먹는 철이래.
어.
맛있어?
맞아?
응.
밥 더 갖고 오라 그래?
더 먹어야겠는데, 이거?
<laughs> 나도 양념 하나 먹어볼까? 맛있다. 맛있네. 이거 양념 얼큰하면서도 맛있네.
양념 맛있지?
이게 더 밥을.
당신 장갑 벗었어? 응.
왜? 당신 뭐? 더 드려?
기다렸어? <laughs>
<laughs> 아유, 이거 맵다. 야. 넌 이거 짜줄까?
장갑 벗었더니 <laughs> 당신이 한 잔 따라 확실히 더 맛있어. 당신이 따라주는 게.
그렇지. 아무래도 뭐 아들만 해, 내가?
약술이 더 맛있어. <laughs>
마누라가 따라줘야 맛있지 뭐.
아유, 이거 아주 이거 맛있으니까 한 잔만 하나 두 잔 하네.
자,
맛있어.
너 더 줘 이거? 자,
어우, 살이 그냥,
하나 더 놓을까?
밥도둑인데? 아.
밥도둑이야. 이게 게가 원래 게장이 밥 없어지는지 모르게 없어지는 게 게장이야. 자, 야, 이거 여기다 밥 한 숟갈 넣어서 비벼 먹으면 맛있어.
아, 난 못 먹잖아.
짜줘볼까? 너 진짜 못 먹지. <laughs> 못 먹는 것도 잊어버렸네.
정신없이 먹네.
<laughs>
아우, 큰 게 아주 그냥 많이네.
얼큰하죠?
게장에. 게장.
야, 이거 봐. 게 내장은 다 여기다 넣었어.
아, 내장. 맛이 기가 막힌데?
게 더 줄까, 너?
응?
그래서 저거 짜먹어.
완전 많이 먹었어.
먹었어?
응. 맛있네, 아주.
그렇지.
매콤하네.
김을 싸서 먹는 거라는데 뭐 김은 뭐 근처도 안 갔네. <laughs> 이것만 먹을래나?
김쌀 시간이 어딨어, 지금 먹는데.
밥 있어? 갖고 온 거? 이거 한 숟갈 더 담아봐. 이리 줘봐. 자, 게딱지에다 비벼 먹으려고.
맛있어, 아주.
야, 게딱지? 예.
게살 봐. 게살 봐. 통통하다. 어이씨.
백각죽이 오늘 담근 건가 봐.
어, 그거밖에 없어. 문을 담궈. 야, 이거.
맛있지?
금방 없어져 버렸다. 밥이 금방 없어졌어.
아유, 다 잡섰어? 아유, 맛있게 먹었네. 더 먹어야 되는데. <laughs> 배가 불러서 못 먹겠네.
제가 하나 더 먹지 그래, 왜?
아유.
많이 먹었어요.
아주 국물이?
굉장히 매콤하면서 맛있어.
야, 이거 국물도 맛있는데. 정신없이 먹었어.
짠! <laughs> 아무데나 부딪혀.
이게 혼자 잡숫기가 이게 기분이 없는 거야.
아무데나 부딪혀, 아무데나.
<laughs> 아, 국물 맛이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아유, 밥 없이 다 먹게 생겼네.
당신 물.
네.
내 물은 여기 있어.
아유,
이거 다 먹어도 돼.
이거 먹어야 돼. 다리 내가 또 먹어야
뒀다가 먹어.
<laughs> 또 닦아 먹으래. <laughs> 아니, 그냥 살만 빼먹었으니까 다리 또 빼먹어야지, 살. <laughs>
그럼 살도 빼 먹어야지, 또 속을.
아유, 정신없이 퍼먹었습니다.
아유, 잘 먹었어.
<laughs> 아, 덕분에 이렇게, 아유, 진짜 맛있는 것도 먹고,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늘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